인허가 대리란 각종 영업개발시설 설치 등 법령에 따라 행정기관의 허가 인허가를 받아야 하는 절차에서 신청인 의뢰인을 대신해 행정사 등 전문가가 관련 서류 작성, 신청, 절차 진행을 대리하는 서비스입니다. 1. 인허가 대리의 필요성과 역할. 법령과 절차의 복잡성. 인허가 절차는 관련 법률, 조례, 시행규칙 등 다양한 규정이 적용되며 해석이나 절차가 복잡하고 기관마다 요구하는 서류나 기준이 다를 수 있습니다. 담당 공무원의 재량, 지침 해석, 조례 위임 등으로 인해 예기치 않은 거부 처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역할. 행정사 등 인허가 대리인은 절차의 적합성, 필요 서류, 법률적 쟁점, 타당성 검토, 비용계획 등 전 과정을 체계적으로 관리합니다. 복합민원, 인허가 이제 제도 등 복잡한 사안도 전문가가 주관부서와 협의해 일괄 처리할 수 있습니다. 2. 인허가 대리의 주요 절차. 사전 상담 및 타당성 검토. 의뢰인과 상담을 통해 사업의 가능성, 관련 법령, 필요 인허가 종류를 검토합니다. 실현 가능성이 낮은 경우 사전에 안내해 불필요한 비용 시간을 줄입니다. 위임 대리 계약 체결. 정식 위임 계약을 체결하고 의뢰인은 진실된 자료를 제공해야 하며 허위 자료 제공 시 모든 책임은 의뢰인에게 있습니다. 서류 작성 및 신청 대행. 각종 인허가 신청서, 첨부 서류, 사실증명 서류 등을 작성해 관할 행정기관에 제출합니다. 필요시 관련 부서와 협의, 보완 서류 제출 등도 대리합니다. 진행 및 결과 통지. 진행 상황을 지속적으로 의뢰인에게 안내하고 행정기관의 보완 요구나 거부 사유 발생 시 전문가가 신속히 대응합니다. 3. 인허가 대리의 장점과 유의점. 장점. 복잡한 법률행정 절차의 효율적 진행. 거부 처분 등 리스크 사전 차단. 시간 비용 절감, 신속한 사업 추진. 복합민원 여러 인허가 동시 필요도 일괄 처리 가능. 유의점. 위임 계약 시 수수료, 업무 범위, 책임 소재 명확히 해야 함. 허위 자료 제공 시 대리인의 책임 면제, 의뢰인에게 불이익 발생. 행정사의 전문성, 실적, 상담 경험 등을 꼼꼼히 확인할 필요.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